뭘 바꿔달라고요? 뭐, 무슨 소리야 지금? 칸디님 무슨 소리예요 지금 그게? 바꿔요? 뭘 바꿔? 바꾸긴 뭘 바꿔? 뭐랑 바꾸는데? 삼삼드레. 아, 삼삼드레? 삼삼드레 글라이온, 삼삼드레 글라이온. 글라이온도 짜증나고 지금. 아, 잠깐만. 글라이온? 삼삼드레? 글라이온 삼삼드레, 글라이온 삼삼드레. 100% 체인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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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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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게 아니야. 일단은 여기서 모르겠다. 일단은 모르겠다. <laughs> 일단 모르겠다. 일단은 글라이온 일단은 방어 쓸 것 같고, 글라이온 방어 쓸 것 같고, 삼삼들에는 원숭이가 속에다 날리겠지? 속에다 날리겠죠? 그렇지. 글라이온 방어 쓰고, 삼삼들에는 속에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속에다 없어요? 야, 뭐야, 속에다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의. 야, 큰일 났다, 우리. <laughs> 우리 클라스 어떡해? 우리 클라스 어떡해요, 이거? 우리 클라스 어떡해요, 이거? 아.
완전 캐망인데, 캐망 이거? 이러면? <laughs> 캐망인데요 이거 지금? 아니야, 일단은 그 돌 깔렸으니까 괜찮을 수도 있어요. 오, 앵콜 대박. 야, 야 대박. 와, 우리 팀 대박. <laughs> 우리 팀 대박. 앵콜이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순풍도 쳤겠다. 바꿔볼까 그러면? 역시 앵콜이 짱이지. 앵콜 들어가면 제 기분 좋아. 앵콜 들어가면은 기분 제일 좋아요. 캔카. 뾰족바위. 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사이코키네시스. 아프다. 아프겠다. 오! 기띠인가? 아, 기띠구나. 이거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게 뭐냐면요, 올레TV 리자몽이에요. 올레TV. 올레TV 리자몽요. 올레TV 리자몽. 나 그러고 보니까 리자몽 쓰는 걸 처음이다. 방송에서 리자몽 쓰는 게 한 번도 없는데. 방송에서 리자몽 쓰기는 처음이네요, 저. 이거 올레TV 맞아요. 네. KT 올레TV. KT 올레TV 와자몽. 네. KT 올레 와자몽. Good. 역시 너 속에다 쓸 줄 알았어. 안녕! 캔카 수고했어! <laughs> 캔카 수고했어. 잘가. 안녕. 캔카 수고했어. 내가 캔카를 쓴 지가 언젠데. 내가 캔카를 써봤기 때문에 상대방 캔카가 뭐 할지 대충 눈치를 까고 있죠, 제가. 뚜뚜뚜뚜루뚜루뚜루뚜뚜. 자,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입니다. 순풍이 깔리면 <laughs> 리자몽이 겁나 무서워지지. 순풍 깔 리자몽은 겁나 무서워지죠.
아우, 앵콜 좋은데요? 앵콜? 아, 잠깐만. 앵콜 쓴다고? 앵콜? 아, 모르겠다. 바로 빼는데? <laughs> 바로 빼는데요? 바로 빠지네요. 역시 드래곤 데리고 오는구나. 드래곤을 데리고 오는군요. 드래곤. 와우, 눈치 깠어. 대박이다. 야, 올 대박. 와우. 야, 우리 팀 대박이다. 짱이야, 우리 팀. 모쿠진 짱인데요, 역시. 눈치 까고 바로 인파이트. 크세는 겁먹고 도망갔어. 예측샷 쩌네, 완전히. 예측샷이 장난 아니구만, 이거. 클래피! 내가 좋아하는 클래피! 후! 내가 좋아하는 클래피야. 녹여주겠어. <laughs> 녹여버리겠어! 녹여버리겠어. 이거 만약에 상대방에서 제가 나왔으면은 이거 뭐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이거. 자, 갑니다. 깔짝깔짝 갑니다. 깔짝깔짝. 자, 깔짝깔짝 날라오죠. 깔짝깔짝. 아, 진짜. 왜 전자파야, 왜. 수고, 리자몽 수고. 자, 리자몽 수고하셨고요. 리자몽 수고하셨고요. 이런 젠장! <laughs> 이런 젠장! 야이씨, 빗나갔어. 이런 젠장을. 이런 거지 같은 씨. 야, 90%인데 이게 빗나가? 야, 90%인데. <laughs> 아, 잠깐만요, 여러분. 90%인데 이게 빗나가요? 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하네요, 진짜, 게임이. 뭐, 죄다 빗나가, 어떡해. 초연몽, <laughs> 용시리즈님, 저 초연몽 좀 사주세요. 초연몽 사주세요, 초연몽. I love 초연몽. 초연몽을 사주세요, 초연몽. 초연몽 플리즈. 바꿔야 되나? 바꿔야 되나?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전자파 당해가지고.
자, 할 게 없지, 상대방은. 상대방 할 게 없어요. 수고하셨고요. 게임 끝냅시다. 자, 완육 한 거죠, 네. 완육. 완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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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육. 완육은 아니고 레벨은 80인가 밖에 안 돼. <laughs> 레벨 80이야, 80. 렙 80. 어? 아씨. 아, 몸 저리대. 아, 짜증나. 뭐야, 이거. 몸이 저려. 짜증나게. 두두두두. 슬픈 소식이요? 무슨 소식인데요? 어떤 게 슬픈 소식인데? 명상 좀 그만 쌓아요. 무섭잖아. 왜 이렇게 명상을 쌓아 계속. 아, 못 찍었, 사진 못 찍었어요? 아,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요. 아, 그렇긴 한데, 예. 앵콜이지, 그래. 맞아. 앵콜인데 내가 너무 뭐라 했구나. <laughs> 앵콜인데 내가 너무 뭐라 했구나, 내가. 내가 너무 뭐라고 했어. 예. 클래피는 계속 <laughs> 대타 깔고, 크세는 계속 명상 쌓고요, 지금. 그런가? 잠깐만. 진짜 그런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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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섀도볼 날리면은 크세 잡을 거야. 크세 잡을 거야. 섀도볼, 섀도볼. 냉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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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정! 냉정! 하, 안 죽네. 큰일 났네. <laughs> 안 죽네. 큰일 났네. 좋아. 특방 떨어지고요. 가나요? 크세가. <laughs> 야, 크세 안 죽어. 야, 큰일 났어, 지금. 야, 크세 안 죽어요. 야, 망했다, 이거 지금. 아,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아, 망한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laughs> 이거 게임 망한 것 같은데, 이거? 명상 4번 쌓아가지고, 지금 너무 안 좋아, 지금. 아, 망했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와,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와, 얘 미치겠다, 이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저각참 데리고 오는 건데.
아, 잠깐만, 여기서 파이어를 꺼내 답이 없는데. 아, 미치겠네. 어떡하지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일단은 클래피를 칠까 일단? 아씨, 모르겠다. 모르겠다 진짜. 진짜 모르겠다. 답이 안 나온다. 일단은 클래피를 죽이자 일단. 예, 클래피만 일단 죽입시다 일단. 클래피 죽이고 물리공격으로 때리면 돼요. 예. 물공으로 조지면 돼요. 물공으로 조지면 됩니다. 클래피 보내고 그 다음에 파이어를 꺼내가지고 뭐 때려 박지 그냥. 아, 킬가로도 미치겠네 이거. <laughs> 마비 쩌네 진짜 이거. 아이씨, 마비가 장난 아니네. 아, 왠지 크레세리아가 사이코키네시스로 다 보낼 것 같은데 왠지 지금 느낌이. 아이씨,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아, 그만 좀 해. 야, 달의 불빛 좀 그만 쓰고 진짜. 그냥 공격해요 이제. 아이씨. 아, 왜 그래요 진짜. 좋아, 일단 클래피 보내고. 좋아, 일단 클래피 보내고. 일단 짱나는 클래피 보내고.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열풍으로 안 되면은, 아, 잠깐만, 여기서 바꿔야 되나? 어떡하지? 여기 체인지 해? 체인지 해요. 아, 잠깐만, 지금 바보 됐으니까 바꾸자. 안되겠다. 바보가 됐으니까 바꿉시다. 샤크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화상이 안 걸리니까 그렇지 지금. 화상이 안 걸리니까 그렇죠 지금. 화상이 안 걸리니까. 지금 현재 4라운드까지 지금 들어가 있어요. 4라운드까지. 오, 잘 꺼냈어, 잘 꺼냈어. 잘 꺼냈어! 잘 꺼냈어. 잘 꺼냈어요. 연봉 잘 꺼냈어요.
지금 크세가 거의 칼춤을 두 번 친 거랑 똑같아가지고 칼춤을 두 번 쓴 거랑 똑같은 거거든 지금. 일단 도발에 걸고 나올라나? 도발에 걸까 일단? 오케이. 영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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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영린! 영린 가라! 영린 가라! 드래곤 크루? 영린 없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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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이런 씨. 이런 개딸피, 아. 아, 저 개딸피 저거. 일단은 내가 먼저 도발을 걸게, 도발. 도발을 걸 테니까요. 열심히 때리세요. <laughs> 그 수밖에 없을 것 같아. <laughs> 도발 걸 테니까 한 방에 보내자. 도발 걸 테니까 공격을 해! 공격을! 공격을 하세요, 공격. 도발할 테니까. 공격을 하세요, 공격을. MR님 잘 가요. 좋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이씨, 간신히 이겼네. 어우, 간신히 이겼네, 씨. 어우, 간신히 이겼어. 크세가 아마도 맹독 채용했으면은 이거 잘하면 몰랐어, 진짜. <laughs> 맹독 채용했으면은 이거 몰랐어, 진짜, 게임. 이 게임이. 간신히 잡았네, 간신히. 자, 2라운드 가겠습니다, 2라운드. 아이씨, 간신히 잡았어, 간신히. 2라운드 갑시다, 2라운드. 자, 야옹 텐유 대 메르클리 스이카. 아, 랜턴이네. 랜턴인가요? 랜턴 무서운데? <laughs> 랜턴 무서운데, 이거? 지진 쓰기에는 좀 지금 좀 애매하고. 지진 갈까? 오케이, 알았어. 뭐 방어 쓰겠죠, 상대방은. 방어 쓰겠지 뭐.
오, 와이드가드. 오, 멋있어. 오, 역시 간지 잘잘. 와이드가드 간지 잘잘. 와이드가드 간지 잘잘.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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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리지 마. 특수막이라슨가? 특수막이라슨가 저거? 어, 마릴이다. <laughs> 도망가야겠다. <laughs> 잠깐, 마릴이다. 야, 도망가야 돼 저거. 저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갈 그게 건덕지가 없네 나. 아씨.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갈 건덕지가 없네 이거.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알아서 피하세요. 자, 한 번 더 간다. 아니야. 아, 잠깐만. 노보청 어떻게 할 거야 지금? 바꿔? 체인지? 아, 진짜 어떡하지? 바꾸면은 1타인데 무조건. 바꾸면 1타라고 1타. 무마직 뭐야? 무마직, 아, 부유구나. 무마직. 아, 좋다 좋다. 좋네. 아주 좋네. 무마직. <laughs> 무마직 아주 좋네. 매우 좋군요. 아쿠아테일. 아, 살려줘. 역시 지진이 짱이지. 지진이 짱이지 역시. 지진이 갑이죠 여러분. 어? 탱구리다. 오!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탕구리. 황금마릴, 그리고 탕구리. 탕구리도 겁나 아프지 저거. 저거 뼈다가 들고 있으면은 겁나 아파 저거. 뼈다귀 맞으면 <laughs> 겁나 아파요 저거.
팬텀이네요. 기띠 팬텀인가? 기띠인가요? 아니면은 기띠 아니네. 기띠가 아니네. <laughs> 기띠가 아니네. 당연히 죽지. 당연히. 당연히 1타 나죠. 당연히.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히 1타지. 1타. 1타는 당연한 거야. 2판 4판이다. 뭐야 갑자기 2판 4판 뭐야? 아, 저 화상, 아, 화상. 화상 걸려 그렇구나 지금. <laughs> 화상 걸려서 바보가 됐어요 지금. 도발은 배우는 게 아니라 기술 머신을 배워요. 기술 머신으로. 기술 머신으로 배우는 거예요 도발은. 파이어로 질풍날개 맞고요. 이거 뭐 끝났네요 게임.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네요. 말일만 처리하면 끝나. 말일만 처리하면 끝나요. 자, 3라운드. 자, 3라운드. 3라운드 준비하세요. 3라운드. I love you. 3라운드. 3라운드. 어? 뭐야? 효과가 없네, 부메랑? 부메랑 효과가 없네요? 부메랑 딴 기술이야? <laughs> 부메랑 딴 기술인가요? 야, 부메랑 왜 딴 기술이야? 어이가 없네. 아, 부메랑 던지는 건데 약간 돌 기술로 가야 되는가? 바위 스킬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바위 스킬로? 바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엔테이. 엔테이구나, 한 마리가. 엔테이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엔테이. 마지막 한 마리 엔테이. 뚜뚜뚜 뚜루뚜루뚜루뚜뚜.
너 띠링 띠링 <laughs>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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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띠링. 지금 엔테이한테 띠링 걸 리는 없지. 띠링 띠링 걸 필요가 없지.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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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필요가 없죠. 띠링. 아, 대타 출동? 대타 아닌가봐. 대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대타는 아닌가봐요. 아씨, 때릴 게 없네. 이거나 먹어라! 불때 문자! 이거나 먹어라! 뚜뚜뚜루뚜루뚜루뚜. 오케이! 빗나가고요. 자, 잠깐만, 빗나갔는데 왜 빗나갔는데. <laughs> 빗나갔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2라운드 수고하셨고요. 자, 3라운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3라운드.